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온라인교회 복음의 순례자 교회 담임 목사 김문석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교회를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 교회는 온라인 교회이므로 네이버 블로그상에 위치해 있습니다. 블로그는 총 5개의 메뉴로 구성되어 있는데 지금부터 이를 간략하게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회입니다. 교회 메뉴 안에는 교회의 사명과 목표, 목회의 사명과 목표 등 총 4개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회의 사명은 Know Christ and Make Him Known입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그를 알게 하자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오는 이유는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교회 밖으로 나가는 이유는 그리스도를 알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말씀의 핵심이 되는 말씀이고 그래서 저희 교회의 사명입니다. 교회의 목표는 Fix my life on Christ입니다. 나의 인생을 그리스도에 고정시키자입니다. 나의 인생은 나의 생각과 나의 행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의 생각을 그리스도에 고정시키자는 것입니다. 나의 행동의 의미들을 그리스도에 고정시키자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나의 삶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목회의 사명은 세례 요한의 그것과 같습니다. 즉 광야에 서서 광야를 향해 외치는 자의 소리의 사명을 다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광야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소리는 자신이 있던 곳에 자신이 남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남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메시지뿐이었지만 이를 예수님께서도 인용하실 정도로 임팩트 있고 정확한 메시지였던 것처럼 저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전하는 소리의 사명을 다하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다메섹 노상에서 예수님을 만나신 이후 죽는 순간까지도 그 예수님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셨으며 주로 이방인 선교에 주력하시고 전력을 다하셨습니다. 저 역시도 온라인을 통해서 몸이 불편하셔서 또 여러 가지 사정과 상황 때문에 또 상처가 있어서 등 주일 성수가 어려우신 분들 혹은 아직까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셨거나 영접하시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저의 사역에 전력을 다하고자 하는 목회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 메뉴 안에는 들어가 있지 않지만 저의 개인적 꿈도 있습니다. 저희 교회의 예배는 온라인 예배인 관계로 그것이 각국의 언어로 번역이 돼서 전 세계로 송출 전파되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현재로서는 좀 어렵겠으나 이후에 여건이 허락이 된다면 분기에 한 번, 반기에 한 번, 아니면 최소의 1년에 한 번이라도 여러분들과 제가 오프라인 상에서 만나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교제도 나누는 것입니다. 두 번째 메뉴는 예배입니다. 현재는 일주일에 주일 한 차례 설교 영상만을 올려드리고 있지만 추후 이를 보완해서 일주일에 주일 한 차례 전 예배의 실황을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형태는 현행대로 유튜브에 먼저 올렸다가 네이버 블로그 복음의 순례자 교회 예배 메뉴로 옮기는 형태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찬양 예배 등 특별 예배도 올릴 예정이오니 참고하시고 함께 은혜 나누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메뉴는 블로그상에서 참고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끝으로 어떤 분이시든 저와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리신다면 그것만큼 저에게는 기쁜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아가 복음의 순례자 교회 정식 성도님으로서 저와 함께 신앙생활을 해나가신다면 정말 그 기쁨은 말로 표현하기는 힘들 것입니다. 하나님께 늘 영광을 올려드리며 초대교회 성도님들과 같이 주님 안에서 한마음으로 함께 신앙생활을 해나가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